오늘 우리 집에는 베이비시터가 오기로 했어. 베이비시터인데 우리한테 돈을 준다고 했어.
돈 왜 줘?
지원금 같은 거를 이제 식비
뭔 지원금을 줘? 우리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본인이 준다고. 이게 아직 그 육아를 안 해봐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보고 있다.
아니 우리가 시급도 주고 식대도 줘야 되는 거 같은데?
아, 반대야. 채랑 인사하러 나오세요. 이상한 아저씨가 왔어요.
오, 많이 봤구만. 아, 뭐야, 카메라 샀어?
아,
나대지 마. 네가 뭔데 카메라를 사. 직립보행 이제 쉽네.
쉬워. 이제 잘해. 이제 육아 할만해.
얼마나 지났다고?
그래서 이제 한 살 넘었어.
할만하다고?
이제 14개월?
건강해. 아니, 그 사이에 성숙해졌네. 숙녀가 됐어, 숙녀가.
많이 컸어. 그래, 많이 컸어 애가.
진짜로. 뭐야, 잠깐 얼굴이 이상하게 나왔나?
잠깐 보고 그냥 지나가는. 흘끗 보고 지나가면 어떡하니?
그래.
채랑아, 삼촌한테 왜 안 가?
나 기억할라나?
그런 리액션 안 돼.
크게.
오, 채랑아! 이렇게. 채랑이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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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를 아예 못 놀아주네 보니까. 네.
아, 말만 하면 장난 아니야.
채랑이 삼촌이랑 같이 놀아요.
야, 근데 더 귀여워졌다 진짜. 아, 미안해요. 너무 귀여워졌다. 그걸 아기 띠라고 해. 뭐 다른 말 있지 않아?
포대기.
아기띠라고 해요.
포대기?
아, 포대기랑은
옛날
아, 맞네
다르지.
엄마들은 뒤로 하는 포대기.
맞네.
봐봐, 이게 뭔지 알아?
우와.
봐봐. 근데 나는 이걸 이제 아기 때를 못해. 왜냐면 내가 옛날에 그 치질 수술을 했잖아.
왜?
30분 이상 하면은 똥꼬가 계속 튀어나와서 난 못해.
어. 아니, 이거 형님 그거 하게 하려고 변명하는 거 아니야?
저도 못해요, 근데.
예?
여기 허리가 안 좋아. 여기 치료받으러 다녔어.
전 디스크 때문에 치료받으러 다녔어요.
충격파 치료.
그러면 이 집에 저 아기 띠는 왜 있나요?
병자.
둘 다 못하는데?
이제 수명을 다한 거죠.
옛날에 썼어. 왜?
그렇게 하면 안 돼.
부부싸움인데?
아니, 맞긴 한데 그렇게 하면 허리 사이즈가 안,
엄마의 발등, 또 아이도 울고. 냠.
와.
이게 왜 좋을까? 이거 근데 건강할 것 같은데 게다가. 야, 여러분 떡빵 대박이다.
아, 조금 줘도 돼, 조금 줘도 돼.
네, 부모가 되면 이런 생활도 흔치 않다고 합니다.
깨뀨.
또 그 시어터
아, 베이비시터.
베이비시터.
베이비시터를 하는 건 비싸잖아, 그치?
초보면 시급이 13,000원, 고수는 16,000원, 17,000원. 하루 6시간, 한 달 이렇게. 상주 베이비시터는 한 300만 원.
강남 잠실 쪽에 꽤 있어요.
강남 잠실 쪽에는
300만 원을 쓰려면 한 달에 1,000만 원 벌어도 못 쓰지.
새우 1,000이면 쓸 수도 있죠.
두 부부 합산 한 그래도 1,500 벌어야.
그 1,000만 원을. 채랑이가 이런 카페를 와보긴 와봤을 거야. 언제 왔나 가장 최근에?
아, 그 채랑이랑 그 동네 엄마들하고 이런 카페를 한번 와본 적이 있어. 근데 유모차에서 애가 뛰어내리려 해가지고 집에 간다고 테이크아웃을 바꿔 집에 갔어. 동훈 오빠의 호의로 맛있는 것을 먹게 되었어.
야, 뭐 시킨 거니?
블랙 슈페너 어쩌고저쩌고.
뭔지도 모르잖아.
블랙티시 슈페너.
맛을 그냥 시킨 거야?
모르죠. 모르는 거 먹어봐야죠.
어허, 남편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금방 와, 금방. 습관이네. 애기를 보려면 빨리 마셔야 되는 게 이제 습관이야. 그니까 이제 남편이 오거나 말거나 우린 먼저 먹어야 이렇게 얘기하거든. 뭐 하면.
아, 진짜?
그래서 먼저 마셔.
남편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오늘 두 분이 좀, 두 사람의 좋은 시간인데.
원래는 주말에 이 시간에 씻지도 못하고 그러고 동네를 막 나가. 점심 뭐 배달 시켜 먹지 이렇게. 공기가 다르다.
커피 아니에요?
아빠 올 때까지 먹지 말래 나한테.
왜?
둘이 여유 있는 시간을 즐길 거야.
아, 엄마 커피 마신다.
진짜 맛있다. 내일은 뭐해?
뭐야? 이래, 일.
여기 숙박 잡아줄 수도 있어.
아니야. 다행히 안 울어가지고.
엄마가 앞에 있어서 안 우는 거야.
아니, 너무 천천히 먹잖아. 너무 여유롭잖아.
앉아서 먹어, 앉아서 먹어.
왜?
우린 서서 먹을 이유가 없어. 지금 평소처럼 허겁지겁.
울면 제가 나가서 지켜보면 되죠? 오케이. 왜 일어서면 해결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해결이 돼요. 다행히.
애기들이 앉지 말라고 해.
알지 말라.
이게 완전 갑질 아닙니까 그럼? 더운 건 아닌데 지금 땀이 슬슬 나고 있어요.
덥진 않아서 다행이다.
벌써. 이따가 반팔로 갈아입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빠바밤 빰빰 빰빰 베이비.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유롭습니까?
불안하지 않아. 내 눈앞에 애기가 있고 애 봐줄 사람 한 명 더 있잖아 어쨌든.
아, 나도 주는 거였어?
대단하다. 이건 진짜
아유, 대단하다 소리 나올 정도 아님.
기저귀 오늘 오네?
지금 육아 관련된 거 아예 하지 마. 기저귀 오늘 오네라고 했어.
아니 온다고.
그런 멘트도 금지. 오늘은 별개의 영역.
두 분의 사담, 개인적인 얘기. 일반 사람으로 쳐도 급하게 먹은 거야. 우리 30분도 안 있었어.
지금 1시간 동안 마신 느낌.
그럴 수 있지.
족발 여기 맛있어.
이 어쩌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마지막 식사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먹어.
와, 대단한데.
채랑아.
벌써부터 흥분했어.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갖다 버려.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넓더라고. 그 어른들을 위한 안마의자가 있어서. 채랑이 좋아하는 붕붕도 있어, 붕붕.
오케이. 잘하는데?
올라갈까요?
제 할 일을 하겠습니다.
아버지 쉰다.
20분 만에, 20분 뒤에 나야. 지금 시간 가고 있어.
오, 올라갔네.
채랑이 어디 있어요? 채랑이 까꾸!
샌드백 이거 한번 치자. 이거 쳐.
우와, 안녕. 기분 좋다.
쳐, 쳐, 쳐. 오케이. 더 세게, 더 세게.
이야, 여기 낚시놀이 할 수 있어, 낚시. 삼촌이랑 낚시놀이도 할까? 와, 키카에 와서 쉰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건 사실.
오케이. 넘어지고 있어? 넘어지면 잘하는 거지. 애인데. 그게 너무 높다, 야.
잠깐만 뒤로는 해야지.
왜 이렇게 겁이 없어? 근데 이 개념을 이해한 것 같은데? 천재인가 봐. 물리학자 돼야겠다. 이걸 해본 적은 없잖아. 처음이지?
아니야, 해본 적 있어.
아, 해본 적은 있어.
아, 그래? 아, 왜 처음 하는 척해? 왜 천재인 척하냐고.
아, 여기가 좋네. 왜냐면 이게 어른들이 이제 또 뭐 안마 의자 있고 하니까.
이거?
아니, 본인이 베이비시터를 하겠다면서 왔는데 본인이 베이비가 되면 어떡해. 뭘 겁나 할 짓 없는 사람 같아. 아빠가 다 놀아주고 있잖아 지금.
거꾸로 잡았어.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야, 엄마가 신나잖아. 내가 야.
다 있고.
자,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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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우, 나는 잘하네. 잘 먹었어요. 와.
그리고 애기 식기세척기 그 설거지 돌려야 돼.
이제 턱받이에서 다 흘러내리면 진짜 열받지. 제 턱받이가 신기하게 좀 잘 안 흘러내려요.
좋아. 엄마들이 턱받이를 많이 써. 그래서.
생각보다 잘 안 흘러내려요.
잘했어요, 박수!
박수! 태양이 박수!
아니 본인이 출연을 했잖아 원래.
바뀌었어, 장르가.
근데 왜 촬영만 하고 앉아있냐고 지금.
내 할 수 있는 게 없어.
MC에서 촬영 감독이 됐냐고요. 지금 뭐 하세요? 장르 바꾸지 말라고. 예능처럼 지금 하라고. 진짜. 지금 우리가 다 하잖아. 지금 봐봐. 채랑이 안고. 어? 삼촌이랑 지금 밥 먹으러 왔어.
삼촌 덕분에 여기까지 이렇게
엄마 아빠 둘이었으면 못 왔을 거야.
절대 못 와.
헤이, 베이비! 하나 만져봐.
아이 차가워. 나쁜 어른들 뭐 아이 차가워 하고 지들만
채랑이도 물 있잖아.
좋았어.
대파가 익는데 좀 걸린다.
이렇게 먹는 게 얼마만이지?
오케이.
아, 공기가 너무 좋다.
와, 이게
앞에 공기 청정하는 그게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밥 먹고 뭐 하지? 밥 먹고 채랑이 재워야 되나?
밥 먹고 2차?
별거 아닌데 엄마 아빠들한테 밖에 나와서 고기 꺼먹는 거, 둘이 영화 보는 거, 둘이 어디 멀리 가서 여행하는 거 다 진짜 로망이야. 잘 놀아준 덕분에.
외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나 너무 좋아.
내가 동훈 오빠 칭찬을 별로 안 하는데 이번 칭찬합니다.
이번 거는 칭찬.
좋네.
기가 막힌다, 진짜.
기가 막히게 카메라가
와. 따라하네.
오늘 내가 너무 베스트 결혼 생활 본 것 같긴 하다.
에로부부도 연락 오고 이숙캠도 연락 오고
아, 그것도 왔었어?
뭐 감사했습니다.
출연해달라고. 아, 우리가 더 감사하지. 우리 진짜 채랑이도 이렇게 했어 아까.
진짜 감사해.
기억나?
채랑이도 했잖아, 채랑이도.
갑자기 있다가 이렇게 됐어.
채랑이도 감사하다고.
감사. 지금 1시간째 이 자리에서 얘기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뭔데?
못 가게 하려고.
못 가게 하려고. 지금. 아침에 채랑이랑 이제 어른들이 같이 먹을 소고기 미역국. 아, 소고기 묵국하고 있어요. 채랑이 여기서 국밥을 그래도 잘 먹어가지고 아기 간장 진짜 조금 넣고 한 다음에 채랑이 거 빼두고 어른 간장 넣고 진하게 끓일 예정. 끓을 먹어서?
어?
물 잘 마신다. 잘했어요. 뚜껑 닫기 보여줄 거예요? 자, 이제 맘마 먹어요. 친구들이 없어서 좋아. 왠 줄 알아? 애가 밥 먹는 게 집중을 해 지금. 평소 같으면 집중을 안 하는데.
아, 오, 잘 먹는다.
우와.
지나가는 사람마다 채랑이 다 예쁘대, 인형 같고.
채랑이 머리빨이 커 진짜.
채랑이 인형 같대. 말을 해봐. 말하면 인형이 말을 하네. 이러겠네.
팔불출이야, 팔불출.
아하.
우리 어디 왔어? 채랑이 장 보러 왔지?
신났어요, 채랑이. 카페 가서.
좋아해요, 좋아해요.
추석이라 배를 사고 생맥을 사는. 이건 나 먹을 거.
뭘 샀길래 우리가 17만 원이나 나왔나.
술을 많이 샀어. 이거 뭐 시식했는데 맛있어서 술안주로. 왜냐, 우리는 술을 샀기 때문이다. 그리고 열 칼제비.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 본인이 아기를 안아서 재우겠다고, 안아서 무조건 재울 수 있다고 이 야외 환경에서 자신을 하고 계신 분이 계셔서 재우고 오겠대요, 애를 여기서. 애를 안아서 재운다 하고 나갔는데 지금 오지 않고 있어요. 핸드폰도 두고 가서 연락도 안 돼. 채랑이는 밖에서 안아서 안 자는데? 그냥 실패하고 올 것 같은데?
쫄린데?
나 밥이 너무 많아.
맛있다. 안 매운데?
응. 어제보단 식사가 여유 없어졌구만. 진짜 누가 한 명 아이를 봐준 게 진짜 크다. 아이만 봐줘야 돼. 같이 밥을 먹고 뭔가 여유 있게 즐기고 아이만 본다. 나는 오트라떼. 채랑이는 엄마의 소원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 사람은 왜 이러는 거야? 자기도 자겠대요. 왜 이러는 건지 누가 설명 좀. 이제 낮잠이 한 번으로 줄었잖아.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해. 옛날에 낮잠 한 4번씩 잘 땐 그게 뭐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어. 애가 잠을 한 곳에서 길게 자주는 게, 집에서 먹는 커피하고 밖에서 먹는 커피하고 왜 이렇게 맛이 다르지? 집에서는 커피를 삼킨다.
지금.
지금 커피를 음미한다. 애 낳기 전에는 여유가 많았어.
그치.
뭘 생각할 여유가 있었어.
그냥 각자 따로 행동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카페에 와서도 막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뭐 미래 계획도 뭐 짜보고 밥 뭐 먹을지도 고민하고 뭐 했는데 지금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이 채랑이 방을 이제 정리하려고 하는데 거의 폭탄! 계절이 바뀌어가지고 위에는 이제 겨울에 입을 옷들 넣어놓고 여기 아래에는 가을에 입을 옷들로 구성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즈 좀 애매하다 싶은 것들, 그 18개월이 진짜 애매해요. 내년 여름에 20에서 24개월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애매한 옷들, 18개월 옷들. 박채랑을 위해서 사놓은 핀들이 <laughs> 또 있어요. 차라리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못 쓰는 거예요. 다 지인 선물. 박채랑은 선물 받은 모자가 많은데 모자를 씌워본 적이 없어. 그래도 이 선물 받은 게 너무 아까운데? 너무 귀엽잖아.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 와, 지금 거의 2시간 정리한 것 같거든요? <laughs> 이렇게 외출할 수 있는 옷들 해놓고 실내복도 이제 싹 다 90 사이즈로 사놓은 것들이, 자판은 요새 채랑이가 많이 건드려서 위쪽으로 올려놨어요. 당근해온 그 옷, 신발 이런 것들. 아래도 이렇게, 아, 속이 시원하다. 이야, 날씨가 추워지면서 미뤄지고 미뤄졌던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착착착착. 채랑이가 뭐라고?
채랑이랑 콘서트 같은 걸 같이 한번 보러 가보고 싶어.
15살, 20살이잖아.
응.
채랑이 좋아하는 가수를 우린 모를걸?
공부하면 되지.
우리 부모님이 지금 나훈아, 조용필 좋아하는 거 똑같아.
다르지, 그건.
똑같다고. <laughs> 지금 현재 NCT 멤버가 몇 명이야?
<laughs> 뭔데 그게? <laughs> 그게 뭔데?
세븐틴 몇 명이야?
채랑은 꼭 아이돌을 좋아하진 않을 수도 있어.
사랑해요 사쿠라.
르세라핌 사쿠라?
르세라핌 멤버잖아. <laughs>
아, 채랑이 그런 거 안 좋아하나? 밴드 공연 이런 거 안 좋아하려나?
요새 가수들 중에 밴드 없잖아. 우리가 아는 마지막 밴드가 누구야? FT 아일랜드.
외국 밴드, 외국 밴드, 외국 밴드.
채랑이는 알 수 없는 노랫말의 아이돌을 좋아하게 될 거야.
서사가 있는 가사 안 돼?
아니, 너를 깨차! 이런.
아니, 그런 거 말고
너의 손목에 쇠사슬을 걸어! 뭐 이런 거. 그런 유의 노래를 좋아할 거야.
콘서트를 같이 한번 보러 가보고 싶은데.
우리가 콘서트 티켓 3장 결제하잖아. 그럼 채랑이는 양옆에 있는 친구들 데려가지.
응.
안 데려가. 내가 엄마 아빠랑 왜 가야 돼?
힘들게 티켓팅 했는데 왜 엄마 아빠랑 가야 돼?
티켓팅 했는데 왜 엄마 아빠랑 가야 돼? 채랑이 효도 콘서트로 우리한테 싸이 콘서트 보내줄 수 있다니까. 싸이 칠순 콘서트에 MC 노홍철. 아, 무조건 가죠.
어디서?
금인필 올림픽 경기장.
어디서? 완전 가깝잖아.
아, 내일 봄으로 하자. 알았지?
명절맞이 고기 굽기.
아침부터 고기 굽기.
점심, 점심.
명절 맞이 고기 굽기. 사실 명절 맞이는 아니야. 엄마 아빠 밥.
진수성찬.
고기 하나면 진수성찬이지.
당연하지. 다 먹었네?
응, 좀 빨리 먹어. 채랑아, 맛있으면 끄덕끄덕.
우와. 자, 줄게, 줄게. 물 한번. <laughs> 밥전 하나에 세 명이 모두 행복해지는구나.
채랑이는 이제 키즈노트를 하는 어린이가 되었습니다. 어린이집에 갔기 때문에. 식단 이렇게 뜬다. 내가 집에서 해먹는 밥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채랑이도 농장에 가는 거야?
그러게.
아니, 채랑이 영세반이라서 안 갈 수도 있어. 이제 이런 거 댓글 달아줘야 된다고. 알림장에. 우와.
예쁘다.
활동 내용이 올라왔어요. 뭐라 댓글 달지? 이제 채랑이 낮잠 입으라고 기저귀하고 좀 이제 바리바리 한번 해야 돼요. 그래서. 다급한 나의 발걸음. 지금 채랑이 데리러 가는 길인데 채랑이 오늘 한 9시부터 2시까지 그래도 5시간 있었어.